은뉴야, 자, 지금 더하기를 해볼 거예요.
음.
십칠 더하기 육
십칠
더하기
더하기 육. 그러면 칠과 육을 더하면 십삼. 여기 두 자리를 더하면 이십삼.
잘했어요. 또 하나만 더 해볼까? 은뉴가 풀고 싶은 거 한번 풀어봐. 여기다가 하나 설명해 주세요. 선생님이 되어서. 구십구 더하기 구십구.
구왕 구를 더하면 십팔.
음.
그러면 여긴 뒤에 자리는 근데 여기에 백이 들어가니까 일 더하기 구는 십. 십에서 구를 더하면 십구. 십구니까 백구십팔.
잘했어요.